어디야?
너네 집 앞.
저거야? 이거, 이거야?
맞아. 개같이.
해위! 안녕하세요.
뭐야? 무슨 뭔데?
야, 뭐 먹을 건데?
모르겠어.
What? 뭐 먹고 싶은데?
모르겠어. 야, 너무 어색해.
냄새 미쳤다.
잡혀? 이게 어떻게 잡히지?
이... 이렇게, 와, 대박이다. 무도? 너 뭐 좋아하니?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일로 올라갈 수 있어.
아, 맞나 봐.
얘들아, 맛있겠다. 헐레본트. 헐. 그 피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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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찬. 피찬아, 너는? 와, 비싸다. 뭐 먹을 거야, 그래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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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<laughs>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어, 그거 저희야.
어? 왜? 오래 걸리지 않을까? 아, 야, 너네 너무 착하다. 다시 왔어. <laughs> 고마워. 재윤! 애들은 내려가서 받아온대. 안 더웠어?
아니, 걔도
야, 아, 그래? 어떻게 그러면? 들어가서 먹을까?
아니, 또 상관없는데? 네. 진짜 당근인 거야.
먹어봐라. 진짜 당근이.
먹고 싶어? 어, 왜 안 먹고 싶어?
당근.
안 안 좋아해? 애기네. 교육 좀 시켜.
와, 이거 뭐야 이거?
아, 네가 동생이지?
양파가 들어가 있네?
얘들아, 뿌이.
음.
맛있어?
아, 열받아 진짜.
됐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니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심지어 또 이겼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당근? 궁금하다.
표정이 아닌데?
이렇게 불었어. 딱 그 느낌. 조용하면 안 돼. 먹어보고 싶지? 궁금해. 궁금해 보여.
진짜 세상에서. 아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니야.
그 정도까지 아니야. 그냥
맛이 없는 맛이 아니라 그냥 물 맛이야.
마, 마, 맛이 없어. 맛 자체가.
워터 맛. 정말 별로다. 있는 거 같아. 아니 아까 했었잖아.
있네, 저기 있네.
있네 있네.
너무 멀리 하고 있네.
하나 봐.
입장이 올라가서 찍자. 기환이 살짝 옆으로. 재윤이 살짝 옆으로. 이만큼씩 옮기면 안 돼. 한 명씩 다. 됐어, 됐어, 됐어.
타이머 해볼까?
응?
아, 타이머 해놓은 거.
아, 그래. 웃어주세요.
너무 어색한 눈빛. <laughs> 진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귀엽다.
<laughs> 그치?
그치?
<laughs>
나도 아까
오케이.
참 이게 귀엽다.
그치?
진짜 진짜.
<laughs> 아, 안 되지, 안 되지.
눈이 인공눈물 사야 되나?
아니 근데 뭐 눈, 눈 나와.
그러니까. 아, 눈을 못 뜨겠다.
뭐하지, 뭐하지?
우리
닮았다.
약간 기분이 안 좋아. 바뀌어. 왼쪽 윙크 해야 돼.
귀엽네, 귀엽네.
다 같이 할래?
오른쪽 눈이
파르르 했잖아.
아, 이게 안 된다, 이게 안
해봐, 해봐.
아, 진짜 개웃기네.
아영이의 브이로그.
그는 그가 아니라 그녀구나. 그녀는 아 이거 어차피 목소리 녹음 안 되잖아.
가자.
모르겠는데?
어차피 노래로 다 깔.
잠깐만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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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.
네. 뭐? 아, 고마워.
아 귀여워.
아, 귀여워.
개인.
너도 직접 해봐. 아니야? 아, 귀여워. 응, 자, 즐겨.
그럼 한 번 더 해봐. 하나 먼저.
귀여워.
어, 간다, 간다.
말 진짜 잘 듣는다.
너무 귀엽다.
진짜 미쳤다.
아, 뭐야. 너 왜 이렇게 있어? 내가 힘들게 하는 건 아니겠지?
아닌데?
혹시 모르잖아. 아, 이 새끼 말 존나 많네 이럴 수도 있잖아.
전혀 그러지 않아.
아, 그래?
어, 되려 너 없었으면 진짜 완전 심심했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? 그럼 다행인데. 너 은근 소심한 거 알지?
알지?
앞에서 존나 이렇게 해놓고 뒤에서는 막 이지랄 하잖아.
은근히 아니고 개소심하다.
<laughs> 야, 애들 들어온다. 어, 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<laughs>
잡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귀여워라. 어, 남자, 남자.
남자. 아니 진행을 손에 귀엽다.
상남자네. 아이고. 헐, 봐봐.
손 하나 뜯을까?
아니야.
와, 진짜 살인마.
아, 너무 귀엽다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악수만 해, 안녕. 하지 마. 유찬이, 그, 그 고개를 살짝 돌려봐. 내가 뽀뽀해줘.
해달래 해줘.
내가, 내가 맞출게.
어 빨리 빨리. 우와 이거 해봐 그냥. 자, 입술 내밀어. 자, 자 여기서 고개를 조금만 내려봐. 오, 오케이.
아, 녹화하고 있었나?
왜 안 해줘? 왜 안 해줘?
니니 왜 해야 되는?
아, 왜 안 해줘? 왜 안 해줘? 왜 안 해줘?
아, 이거, 이거 파, 이거.
아, 그거 어디야?
뭐가?
그거 숙소.
숙소? 나도 모르는데?
안 먹고 왔- 아, 아까 전에 정한 거 아니었나?
정했어. 그 근처로 잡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.
그 근처 어디야?
여기 그, 저기 바닷가 근처. 좀 비싸려나?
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.
응.
협재는 여기 있고 하, 뭐냐 함덕은 여기 있어.
뭐.
늘 뻔.
우리 웨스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영어 좀 아는데.
아, 근데 이제 웨스트 뭐 그런 거 없어. It doesn't matter, man.
어.
Or is that better back?
흑돼지 먹으러.
문 열어, 문 열어.
흑재훈 먹으러.
<laughs> 귀여워. 그래서 뭐 먹을 거야?
네?
그래서 뭐 먹을 거야? 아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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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물통 치우려고.
아?
<laughs>
원장님.
뭐? 잠시만.
삼겹살 리스트가 있거든요. 진짜 맛집 삼겹살 약간 손 꼽는 정도. 예, 너가 가.
어때? 아, 눈 왜 이렇게 커져? 안 되지, 안 되지. 중요하지, 없기. 이번에 내가 얘다.
얘야.
백호, 백호. 아, 그러네. 아.
근데 진짜 상남자다. 저거 그냥 한 번에 먹.
그러니까 내 말이.
별로 안 맵다니?
어. 괜찮은 거 맞지?
뭐야, 깜짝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하동, 산동근 씨. 뭐라고? 아, 아리따운 여성분 노동이. 내, 내 씨백분. 아, 저장해놨지. 이제 하동훈한테 쏴줘야지. 삼 주? 아, 맞네. 우리 나가고 너 나가니까.
언니까지 동안.
아, 알았다. 이제 우리 슬슬 나가려고. 오케이, 오케이.